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종목은 엘엔에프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엘엔에프가 금요일장에 약 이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서 삼십만 원대에 딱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엘엔에프가 주가가 급락했던 이 목요일장이었죠. 목요일장이 급락하고 금요일장에도 조금 더 빠졌었는데, 자, 주된 이유는 여러분들 지금 교환사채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빠졌습니다. 자, 이 교환사채를 여러분들 오억 달러, 오억 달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육천육백억 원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교환사채가 나쁜 게 아니에요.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이 교환사채 육천육백억 원으로 과연 어떤 데에 돈을 쓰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돈을 어디에 쓰느냐? 시설. 자, 시설이라고 하면은 신규 공장이죠. 자, 신규 공장 진출을 위해서 이 돈을 쓰는 거고요. 또 하나는 운영자금입니다. 자, 운영자금 내에는 무엇이 있느냐? 자, 리튬과 니켈, 코발트, 자, 이러한 원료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돈을 어, 이렇게 교환사채로 발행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 보세요. 나쁜 내용입니까? 아닙니다. 절대 나쁜 내용이 아니고요. 자, 신규 공장은 우리나라 신규 공장, 그리고 미국 진출과 유럽 진출을 위한 그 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선 이런 원료가 반드시 필요해요. 어? 반드시 필요한 이런 원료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나쁜 교환사채 발행이 아니다. 일부러 이렇게 주가가 빠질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좀 더 하락하잖아요. 이거는 오히려 매수 기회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어 다음 주부터 어떻게 주가가 변경될지에 대한 부분과 현재 이 매수 가격, 그다음에 매도 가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이런 매수가 매도가만 알면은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차 전지 중에서 가장 오르지 못한 이 종목이 바로 엘엔에프입니다. 자, 엘엔에프가 얼마나 많은 매출과 영업이익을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이 계약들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계약 내용들로 다시 주가 엄청나게 폭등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죠? 신규 공장 진출과 관련된 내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어, 여러분들께서 자세하게 내용 알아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는 꼭 잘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최초로 단독으로 알려드리는 내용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엘엔에프가 여러분들 미국 정부에다가 이 미국 공장 진출에 대한 재심의를 요청을 했습니다. 자, 원래는 여러분들 합작 공장, 합작 공장을 했어요. 조인트 벤처 업체 형태로 이렇게 진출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단독 공장 진출을 이렇게 승인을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앞으로 이 엘엔에프가 미국 공장에 단독으로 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앞으로 이러한 이슈 나가기 전에 여러분들 이런 이슈 같으면 주가 폭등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게 주말 사이에 나왔기 때문에 월요일장에 엄청난 이슈를 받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이러한 내용들 엘엔에프에 매일 전달합니다. 이번 주말 여러분들, 그리고 다음 주에 또 찾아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주가 폭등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오기 때문에 절대 단기적인 하락에 우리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셔라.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흔들리지 마시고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제가 매수가 이따 영상 뒤에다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중요한 게 있죠. 지금 엘엔에프의 주가는 여러분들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지금 오르는 것도 저평가 해소 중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올해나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여러분들 이차 전지가 답이에요. 다른 섹터는 볼 게 없습니다. 이차 전지 섹터가 가장 크게 오를 텐데 가장 오르지 못한 종목이 바로 엘엔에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테슬라향 공급이 계속적으로 더 많아질 거라고 해요, 여러분들. 최근에 뭐 한 사조 원대 이렇게 양극재 납품 계약을 다이렉트로 했는데 이번에 중국 쪽에다가 어, 신규 공장 짓고요. 그 다음에 동남아 쪽에도 신규 공장을 짓습니다. 여기에 엘엔에프가 다이렉트로 양극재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조금씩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다시 한번 엄청난 이슈를 또 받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평가되었다는 거는 우리네뿐만 아니라 이 모건 스탠리 있죠? 모건 스탠리 같은 미국 기업들도 지금 어, 엘엔에프 같은 게 훨씬 더 매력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 모건 스탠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미국 외국인들 있죠? 외국인들이 지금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거예요. 자, 이런 내용들 때문에 향후에 주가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했던 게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지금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 이 양극재 중에서도 기존에는 하이니켈 양극재만 만들었습니다. 자, 이 하이니켈 양극재 거의 세계 일 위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바로 엘엔에프입니다. 그런데 이 엘에프피 양극재까지 이렇게 만들고 있는 이유는 바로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유럽 시장까지 섭렵하기 위해서 이렇게 엘에프피 양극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하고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같은 경우에 어떤 걸 견제하기 위해서 만들었죠? 바로 중국입니다. 그동안 이 엘에프피 양극재는 중국산 이 양극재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미국 진출과 유럽 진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우리나라에서 직접 생산해내는 이런 양극재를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미국과 무역협정이 되어 있는 나라잖아요. 에프티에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직접 만들기 위해서 엘엔에프가 이 보급형 양극재를 만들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보시면 미국 진출과 관련된 내용들, 이렇게 엘에프피 보급형 양극재 배터리를 공략하기 위해서 만드는 이런 거, 신규로 진출하기 위해서 이 교환사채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지금 주가가 빠진다는 게 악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악재가 아닌데 이렇게 빠질 때는 오히려 주가를 매수할 기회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전자공시사항으로 나왔던 이 엘엔에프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제가 이렇게 전자공시사항을 좀 크게 해드릴게요. 잘 안 보이시니까. 자, 보시면 이번에 여러분들 약 오억 불, 육천육백억 원이죠. 육천육백억 원을 교환사채로 이렇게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돈을 어디에다가 쓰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돈을 어디에다 쓰는지 이렇게 보니까, 자, 여기 보시죠. 어디에 써 있습니까? 지금 바로 시설자금, 시설자금과 운영자금에 쓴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시설자금에 약 사천억 원, 운영자금에 약 이천육백억 원 이렇게 쓴다고 해요. 그래서 총 육천육백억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설자금 같은 경우에는 신규 공장이에요. 신규 공장이나 라인 증설. 여러분들 이거는 오히려 호재입니다. 그렇잖아요. 신규 공장 지어서 양극재 지금 계속 오더가 들어와요. 여러분들 양극재를 달라고 엘엔에프에다가 엄청난 러브콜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공장에서 다 커버를 못합니다. 그만큼 신규 공장을 짓게 되면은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떻게 됩니까? 더욱더 늘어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지금 운영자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튬, 니켈, 뭐 코발트 이러한 원료들이 있어야 양극재를 만들 거 아니에요. 지금 최근에는 뭐 리튬과 뭐 니켈, 코발트 이런 거 보유국에서 전부 다 수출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국유화를 했습니다. 국유화. 국유화를 발표를 하면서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굉장히 리튬 수급에 애를 먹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 리튬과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운영 자금을 이렇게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히려 지금 받았던 이 교환사채가 호재가 된다라고 여러분들께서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엔에프가 앞으로 엄청난 뭐 추가적인 뭐 신규 공장 증설과 매출액이 굉장히 좋을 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혀 지금 뭐 단기간에 조금 하락했다고 하더라도 전혀 흔들리지 마셔라라고 말씀드리고, 특히나 이 엘엔에프가 이번에 국내에다가 뭘 짓는다? 바로 리튬 공장을 짓습니다. 리튬 공장을 짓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 리튬 공장을 짓는 이유가 여기서 리튬을 가공을 해서 이 리튬을 추출해내기 위해서요. 그러려면은 리튬 원료를 사와야 돼요. 해외에서 리튬 원료를 사와서 엘엔에프가 직접 여기서 가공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해외에서 사올 수 있는 이 리튬과 니켈 이런 원료들을 지금 엘엔에프가 사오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앞으로의 엘엔에프 주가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좀 많이 되셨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 보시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과거에 매수가 보내드렸던 것처럼 다시 한번 또 매수가 보내드릴 겁니다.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로 제가 저번에 알려드린 적이 있죠. 자, 보시면은 여기 매수가 일 차 매수가와 이 차 매수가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쵸? 자, 일 차 매수가 십칠만 오천 원입니다. 어딥니까? 자, 이때죠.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이었습니다. 이때 일 차 매수가, 이 차 매수가가 얼마? 이십이만 오천 원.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횡보하고 있을 때, 이때 여러분들께 매수가 이 차 매수가 보내드렸고, 이제 삼 차 매수가 갑니다. 삼 차 매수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주가 무조건 올라갑니다. 최소 여러분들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 다 수익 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 놓치시면 안 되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매수 문자, 매도 문자 받으실 분들은 자, 이분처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전화번호는 위에 있죠. 제 전화번호인데 어떻게 신청하시냐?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엘엔에프 할 때 엘엔 이렇게 글씨 적어주셔서 저에게 어떻게 하면 된다? 문자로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자, 삼 차 매수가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이 엘엔에프 매매 전략 자료도 함께 보내드립니다. 이 자료 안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신규 공장, 그쵸? 그리고 양극재 공급 계약들, 자, 이 계약 조만간 요거 나옵니다. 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기관과 외국인과 세력들의 평균 가격입니다. 평균 단가. 자, 이 평균 단가가 점점점 높아지거나 이 보유량이 높아지면은 절대 지금 가격에서 손절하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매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평균 단가가 낮아지고 보유량이 적어진다. 이거는 빠져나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격대별로 우리 여러분들 매수하신 가격대가 전부 다 다를 거예요. 우리 개인 개인 분들마다. 그래서 제가 평균 가격별로, 이렇게 가격별로 여러분들께 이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가격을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료에다가 넣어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셔야 돼요. 이렇게 엘엔 아니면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께 매수가와 함께 제가 이 엘엔에프 매매 전략 자료도 함께 보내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 기회 잘 잡으시면 여러분들 이 엘엔에프 저는 충분히 오십만 원은 기본으로 가고요. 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력이 넘치고 캐파가 점점 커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는 엘엔에프 절대 이런 정보 놓치지 마시고 숫자 일 번이나 엘엔이라고 문자 꼭 보내서 수익들 많이 보시고요. 영상 뒤에 제가 또 좋은 내용들 많이 담아놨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나시는 매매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종목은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에코프로 그룹주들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금요일장이었죠. 금요일장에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두 종목 모두 다 많이 빠졌습니다. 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 넘는 하락세를 보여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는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하락했던 이유가 뭘까요? 이 금요일장에 바로 금요일 새벽이었죠. 금요일 새벽에 이 테슬라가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자, 테슬라가 빠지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여줬거든요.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 이차전지 종목들이 전부 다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만큼 이 테슬라에 대한 이 비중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영향력이 있다라는 거죠. 자, 테슬라가 십 퍼센트 이렇게 폭락했던 이유가 뭘까요? 자, 그 이유는 바로 테슬라가 박리다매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박리다매, 즉 많이 만들어내는데 싸게 해서 가격을 굉장히 많이 낮춰서 이익을 최소한으로 하되 많이 팔겠다. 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누가? 테슬라가. 그쵸? 테슬라의 이 일론 머스크가 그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뭐 주, 이거 자동차를 전기차를 싸게 하면은 이 양극재나 배터리 기업들도 뭐 가격 압박이 조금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 대비해서 지금 주가가 좀 빠졌고, 그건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기관들도 함께 매도를 했고요. 왜냐면은 테슬라의 이 박리다매라는 게 우리가 미국 쪽으로 어, 진출 앞으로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좀 악영향이 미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미국 시장에서도 테슬라의 주가를 뭐 비중을 좀 줄여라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주가가 많이 하락했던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뭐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와 뭐 비슷합니다. 차트 비슷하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과연 어디까지 하락하고 멈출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주가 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뭐 긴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이 에코프로 그룹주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에서 조금 더 하락하더라도 다시 어떻게 주가 올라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고점 깨고 충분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요. 자, 왜냐? 일단은 뭐 매출과 영업이익 면에서 다른 기업들과는 뭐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와 양극재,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거의 뭐 세계 일 위예요. 어? 세계 일 위. 예전에 보시면은 뭐 반도체, 어? 핸드폰, 티비 이런 것들 우리나라가 굉장히 거의 뭐 독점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지금 우리나라 양극재처럼 이렇게 시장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전 세계 일 위의 양극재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중에 에코프로 그룹 같은 경우에는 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 value chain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그리고 특히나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다음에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자, 이런 데도 굉장히 적응을 잘하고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는 이러한 내용들을 이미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간의 주가 하락에 여러분들 연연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
자, 주가가 빠진 지 뭐 며칠이나 됐습니까, 여러분들? 며칠 안 됐죠? 한 일주일 됐습니까? 그런데 주가가 요 며칠 올라왔습니까? 보세요, 여기. 자, 거의 세 달 동안, 삼 개월 동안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좀 빠졌다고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흔들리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차트를 보시면 몇 개월 동안 올라왔다? 삼 개월 동안 올라왔다. 어? 삼 개월 동안 올라오고 며칠 빠진 거예요. 그쵸? 결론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며칠 빠졌다고 이거 흔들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며칠 빠졌다고 흔들리시면은 과거에 여기서 뭐 이, 삼 일 올랐다고 파는 분들이나 뭐가 다릅니까? 여기서 뭐 이틀, 삼 일, 사 일 이렇게 계속해서 올랐다라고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나중에는 후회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주가가 폭등했으니까. 이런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에코프로 그룹들은 다시 상승했다가 약간 밀리지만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나오지만 어차피 다시 전고점 깨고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코프로비엠 그룹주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살펴보겠고, 테슬라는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요거 눌러주셔야 여러분들 이번 주에 로또 일 등 당첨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꼭 눌러주시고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일단은 어, 금요일 새벽장에 나왔던 이 내용들 한번 볼게요. 이 테슬라가 십 퍼센트가 폭락했어요. 십 퍼센트가 폭락을 했는데, 자, 이 일론 머스크가 앞으로 테슬라의 전기차의 가격을 낮추겠다. 대신에 생산을 엄청나게 많이 해서 이거를 전기차 시장을 전부 다 세계의 일 위로 테슬라로 만들어 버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가격을 낮춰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격이 많이 낮아지면은 물론 사는 사람들은 좋겠죠. 사는 사람들은, 구매하는 사람들은 좋겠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이 박리다매로 했을 경우에 이 마진율, 마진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엄청나게 팔아야 돼요. 엄청나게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수익이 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수익이 낮아지게 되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별로 좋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투자를 한 회사들이, 그리고 투자한 펀드 매니저들이 요 테슬라에 대해서 약간 좀 안 좋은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테슬라의 주가가 폭락을 했던 거고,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시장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좀 빠졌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그룹이 나빠서 빠진 게 절대 아닙니다. 아셨죠? 이 내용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어, 미국 시장이나 유럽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전구체 생산 공장을 여러분들 이번에 새만금에다가 차리잖아요. 자, 일조 이천억 원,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자를 해서 이렇게 어, 전구체 공장을 차리고 있는데, 그동안 이 전구체가 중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어, 수입해 왔습니다. Made in China로, China로 수입했는데 이번에는 어, 우리나라의 Made in Korea로 이렇게 만들어서 미국 쪽에 수출하기 위해서 직접 우리나라에서 만든다는 겁니다. 그만큼 뭐 유럽이나 미국 시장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이렇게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 왜냐? 이번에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 개정안 나왔죠. 자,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 개정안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여러분들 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중국산 원천 차단이에요. 중국산 원천 차단이기 때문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에코프로하고 에스케이온하고 전구체 이 공장을 차리는데 목표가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 년 동안 이 유예를 준 내용이 니네 이 년 동안 신규 공장 지어서 에프티에이 협정되어 있는 나라에서는 직접 공장을 만들어라. 아니면 미국으로 들어와서 신규 공장을 차려라. 이런 기간을 준 거예요. 공장 차릴 기간을 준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로 이렇게 목표치를 잡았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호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테슬라와 관련된 이 가격, 중국에서 일단 여러분들 중국에 진출해 있는 테슬라 아시죠? 뭐 메가팩토리, 거기에서 지금 테슬라가 약간 중국 자동차한테 밀리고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가격이에요. 가격. 어? 중국산 자동차는 가격이 굉장히 나, 낮아요. 여러분들 쌉니다. 그만큼 뭐 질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질도 굉장히 안 좋은 질을 많이 쓰기 때문에 가격이 낮은 건데, 테슬라가 중국 시장을 점령하기 위해서 일부러 가격을 낮췄어요. 가격을 낮췄기 때문에 지금 마진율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뭐 비엠 같은 이런 이차전지 종목들이 전부 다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단기간으로 제가 보지 말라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 지금 에코프로 그룹의 이 관계사들을 보시면 딱 알아요. 세계에 이런 기업이 없다니까요, 진짜 여러분들. 자, 보시면 자, 에코프로 그룹 세계 유일의 양극재 생태계를 갖고 있다라고 하죠. 자, 이거 내용이 무슨 뜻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에코프로비 어떤 그룹이냐 보시면 자, 이렇게 조직이 되어 있어요. 자, 에코프로, 자, 홀딩 컴퍼니죠, 여러분들. 그 밑에 어떠한 기업들이 있는지 봐야 됩니다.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 자, 요 기업도 있고요. 질소, 그 다음에 이노베이션, 리튬 가공 공장입니다. 리튬. 굉장히 리튬 핵심 포인트죠. 그 다음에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전구체입니다. 조만간 상장합니다, 여러분들. 요 코스피에 상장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삼 분기 정도에 이렇게 상장을 합니다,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벌써 이 분기니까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양극재 회사죠. 에코프로 씨엔지 폐배터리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자, 리사이클링하는 폐배터리, 그 다음에 에코프로 에이피, 그 다음에 에코프로 뭐 글로벌 이엠 등등 해서 전부 다 무슨 기업입니까? 보니까는 전기차와 관련됐죠, 여러분들. 이 차 전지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룹이라는 거예요. 이런 기업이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뭐 어떤 회사는 양극재를 만드는데 뭐 이 전구체 가공 공장이 없어서 다른 데에서 수입해오고, 뭐 전구체가 또 없어서 수입해오고, 폐배터리 기업은 또 없고, 이런 데가 많은데 에코프로 그룹은 이렇게 value chain이 꽉 다 차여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다른 기업들에 대비해서 훨씬 더 발전 가능성, 이 코어 어? 엄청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윈윈할 수 있는 이러한 회사를 반드시 보시면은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거 저는 오히려 기회다. 요거 매수 기회다라고 저는 봅니다. 아셨죠? 어차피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 광물들, 리튬과 니켈 이런 것도 미리 다 확보를 해놨어요. 에코프로비 보시면은 이번에 어, 에스케이온하고 함께 어디에다가 바로 인니, 인니가 어딥니까? 인도네시아, 여러분들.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쪽에 니켈 공장을 져서 여기서 바로 니켈을 확보를 했다는 겁니다. 그쵸? 니켈 확보했죠. 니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이니켈 할 때 그 니켈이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이 리튬, 리튬도 여러분들 양극재 핵심 원료죠. 배터리 만들 때도. 자, 이 리튬까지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보다 훨씬 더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미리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이니켈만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지금 에코프로가 중국에서 그만큼 수입을 많이 해왔던 어떤 거? 바로 엘에프피. 자, 엘에프피 양극재까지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자, 그동안 이 뭐 하이니켈 양극재가 아니라 엘에프피 양극재, 보급형 양극재인데 여러분들 그냥 뭐 중저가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형차, 소형차, 버스 이런 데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급형. 이 엘에프피 양극재까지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그래서 원래 없었던 이 매출에다가 플러스 알파에 대한 매출액까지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 더 폭등한다. 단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주가가 여기서 바로 올라갈 건지 아니면은 한 번 더 밀리고 난 뒤에 나올 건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공매도와 중요하죠. 이 공매도, 공매도와 외국인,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매 평균 단가를 봐야 됩니다. 평균 단가를 보시고 이 가격대가 줄어들지 않고 주가가 오히려 올라간다. 평균 단가가 아니면은 평균 단가가 멈춰 있다. 이거는 단기적인 하락에 대한 매집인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반대로 평균 단가가 낮아진다. 거래량 수도, 어, 보유 주식 수도 줄어든다. 이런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지금 전부 다 덜고 있는 거예요. 어? 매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이 평균 가격을 딱 정해놓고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이 에코프로 그룹이 조만간 요 양극재 계약, 어? 양극재 계약 요거 수십조 원 거 요거 계약 나옵니다. 제가 전화를 직접 해보고 직접 찾아가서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이거 아직 나오지 않았죠, 여러분들? 이 내용 나올 때 어떻게 된다? 주가 거의 다 매도하고 난 뒤에 주가 폭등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료 여러분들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 못하고 전자공시 사항으로 나오기 전에는 절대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자료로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대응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기관 외국인, 그 다음에 뭐 이 공매도의 평균 단가까지 다 계산해서 앞으로 이 세력들도 들어와 있습니다. 평균 가격대에 대한 우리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해야 될 이 매수 가격과 이 매도 가격을 정확하게 제가 적어서 가격별로 이렇게 적어놨다는 얘기입니다. 가격별. 가격별로 적어놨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반드시 봐야 돼요, 여러분들. 요거 못 보시면은 이미 늦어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한테 뒤처지는 겁니다. 주가가 언제 올라갈지를 체크를 해야지. 안 그러면 또 여러분들 주가 다 올라간 뒤에 고점에서 따라오실 겁니까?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계약과 관련된 내용들까지 언제 계약이 나오는지, 얼마의 계약이 나오는지, 이번에 수십조 계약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랑 대호에 어, 담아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자, 신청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할 때 이렇게 에코, 에코라고 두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아니면 다른 종목이 또 궁금하다, 또 갖고 계신 종목이 있다 그러면은 그 종목명, 어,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제가 분석 자료 있는 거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앞으로 이 에코프로가 우리에게 수익을 굉장히 많이 안겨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또 기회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절대 멈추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단기 하락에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어차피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올해의 가장 큰 시장은 양극재 이차전지 시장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절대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흔들리지 마시고 반드시 이 양극재 기업은 세계 일 위입니다. 우리나라가.
발전 가능성이 가장 크고 올해 이슈는 전기차밖에 없어요. 단기간의 하락은 오히려 매수 기회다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고, 제가 이 가격대 매수가와 매도가 여러분들 이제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또 옵니다. 이번 기회는 여러분들 제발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에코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니까 꼭 보내주셔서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뒤에 제가 여러분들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좋은 내용들, 교육 자료들도 함께 넣어놨으니까 꼭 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에코 두 글자 보내주셔서 매매 전략 자료 꼭 받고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날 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